인사드릴까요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일단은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원더풀 고스트에서 이제 열혈 경찰이고 이 정의감 이백 퍼센트인 태진 역을 맡은 김영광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는 일단은 마동석 선배님과 굉장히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컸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원더풀 고스트 내에서 이제 고스트 이제 유령 역할을 하는 게 또 되게 신나고 좀 약간 신기하고 재밌지 않을까?
음,
네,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이 대본을 좋아하게 되고 이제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.
그런 호기심도 생기고 또 워낙에 마동석 씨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죠.
네. 네네네.
아, 좋습니다. 자, 두 분의 케미는 어땠나요?
아, 일단 유영 씨가 워낙 되게 살갑게 잘 대해주는 스타일이에요.
그렇죠. 음.
그래서 오늘은 또 스케줄 때문에 참석을 못했지만 그 유영 씨랑 같이 하는 동안에 굉장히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저를 막 때리고 막 이렇게 장난도 쳐주고 그리고 예, 진짜 무슨 예, 연인과 마치 부부처럼 그런 막 이렇게 잔소리도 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오히려 어, 유영 씨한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되게 케미가 알콩달콩했던 것 같아요.
진짜 실제 연인처럼. 예. 음. 음.